네, 오늘 컨텐츠는 제가 방송은 안 됐지만 종이 축구를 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벌칙으로 콜라 마시고 송아지 부르는 거 진행하겠습니다.
트름하지 않고.
맞아요.
트름하는 순간 탈락인데요.
탈락.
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할 수 있을까요?
육백 밀리리터라서
길 절반 정도만 드시고 꿀꺽꿀꺽. 네.
에이,
<laughs>
어, 목이 따가워!
절반도 못 드셨어요, 아직. 절반 못 드신 것 같은데?
어, 괜찮은데?
오, 더, 조금 더, 조금 더. 오, 다 드실 수 있겠는데요?
어, 배불러.
밥을 조금 드신 이유가 있네, 점심을.
<laughs> 배불러.
<laughs>
할 수 있을까요?
아니, 육백 밀리리터인데?
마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마시고 나서 노래를 부르는 게 중요합니다.
아, 토할 것 같아. 송아지, 송아지, 얼룩 송아지.
어, 생각 잘하네.
엄마 손은 얼룩소, 엄마 닮았네. 아무렇지 않은데요? 잠깐만, 나올 것 같아.
뭐 끝난 거예요, 송아지 노래?
어.
어.
아, 뭐야! 아니지, 이러면 안 되지. 지금 하면 안 돼.
어.
맞아요.
와!
아, 컷, 컷, 컷. 컷, 컷, 엔지.
엔지! 엔지!
어, 너무 많이 먹었어.
아, 뭐야.
아. 어. 야, 토할 것 같아.
안 되는데, 이렇게 되면.
근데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.
취한 거 아니죠?
어, 취했어.
퇴근하셔야겠다.
음.
콜라에 취한 느낌인데?
밥을 안 먹고 있어야 되나 보다.
아, 트름 안 해서, 아.
나올 것 같아서 못 하겠죠?
어, 그 느낌이야.
시원하게. 일단 그.
너무 많이 먹었어.